안녕하세요. 저는 장하준 리니젠입니다. 오늘 나누, 아니, 이번에 나누고자 한 것은 예복소에 대한 소감입니다. 첫 번째로 삼 주라는 기간이 있는 거를 알았는데 그게 엄청 길다고 처음에는 느꼈습니다. 하지만 막상 와보니 그렇게 길지 않았고, 그리고 지금 조금밖에 안 남은 가운데서 삼 주라는 기간이 짧다고 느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여기 터키에 와서 느낀 점은 여, 우리가 여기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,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무슬림을 열정적이게 믿고 알라를 엄청 열정적이게 하고 어딜 가든 알라의 눈을 선물로 주는 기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그 가운데서 제가 여기서 열심히 기도, 기도했습니다. 어떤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냐면 이 터키 사람들이 하나님께 더욱더 마음 돌릴 수, 마음, 마음 돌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, 기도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, 그리고 여러, 모든 성도분들이 기도, 기도해 주셔서 더욱더 힘, 활기차게 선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많은 곳을 다녔는데 여기서 놀기도 했, 계곡에 가고 바다도 가고 놀기도 했지만 여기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명을 지켜가는 이니젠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